여기 차고 또 얼굴 들어가고 아래하고 위, 위하고 아래 이런 식으로 이제 헷갈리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계속 자기가 변형을 할 수 있어요. 프론트 줬다가 내려서 사이드로 갈 수도 있고 프론트 줬다가 돌려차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상대 복부를 노리는 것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내가 신고 있는 신발이 예를 들어서 단단한 신발이다. 그러면은 앞축으로 상대의 정강이를 프론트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정강이, 허벅지, 복부. 상대한테 얼굴 공격할 것처럼 하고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건 먹힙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몇 번 먹히면 또 여기 신경을 써요. 그러면 치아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몇 번 모션만 줘도 들어가요. 그때 또 얼굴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차고 또 얼굴 들어가고 아래하고 위, 위하고 아래 이런 식으로 이제 헷갈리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이제 내가 프론트로 뭐 복부를 몇 번 주면 이렇게 맞게 되죠. 이렇게 요 손으로 또 맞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가드가 내려가게 돼요. 그때 이제 격투기에서 쓰는 게 프론트로 갔다가 손이 내려가니까 여기서 바로 돌려차기로 가는 거죠. 네. 몇 번 주면 가드가 내려가요. 맞기 싫거든. 아프니까 손이 내려가요. 그 가드를 내려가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